요청.
나 궁 있어서 안 해도 됨.
제트 사줄게. 아, 그만 고마워요, 제발. 어.
감사. 압도적 감사.
설할게, 봐줘.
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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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, 육십.
에?
육십.
존나 웃기네.
나이스. 니 도망가야 됨. 거기 터짐.
그래? 아니.
응, 구랄. 거기 사실 안 터짐.
이 싸가지.
<laughs>
야, 나 갑바 하나, 스킬 하나 빠진 거 없다.
아무것도 안 했다는 뜻이네. 이 나쁜 놈아.
미안, 두 명 잡았어.
진짜 어떻게 갑바 하나 스킬 하나 안 뺄 수가 있지?
미안. 다음, 다음부턴 뺄게.
정말 나쁜 놈이다 너.
다음부턴 빼고 두 명 잡을게.
그래. 그럼 빼면서 잡으라고 알겠어?
어, 어 미안. 히히.
마지막에 왜 히히함? <laughs>
아, 뒤지쳐야 돼. 한영키를 눌렀는데 한영키가 안 바뀌었음. 잘못 눌렀, 잘, 잘못 다른 데 눌렀나 봄.
히히. 너네는 나한테 졌대요. 히히.
어?
뭐야 저년은.
어? 뭐야, 시장.
존나 웃기네. 팔 들고 번쩍 번쩍거리면서 막 뛰어댕기네. 만원 입금하면 버스 태워준다는데? 버스 값도 만원 아니야 이 새끼야.
버스, 씨. 천 원이면 탄다, 이.
버스 값도 만원이 아니라고 이 새끼야. 쟤네 두 명이나 나갔네.
우와.
심레전드.
가마 보러 가버렸다, 제트는. 아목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. 랭크 게임도 마다하고.
나 도로롱똥 클래식이거든.
오우야, 도로동똥 하고 싶나 보네, 아주.
음, 도로동똥 도로동똥.
그냥 동고동고 비프 아니야? 플랫라인 쓰냐?
생끌치 보여준대. 생끌치.
오, 맛있겠다.
생끌치 일요일 생방불명.
<laughs> 생끌치로 앵방불명이 하고 있네. 왜?
에? 응?
먹었다.
김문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 김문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 김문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